이 사건은 지난해 7월 부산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한 여자아이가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 앞에 서 있습니다. 지나가는 차가 없는 것을 확인하고 건너가는 모습인데요.
어?
그런데 갑자기 신발 한쪽이 벗겨져 그만 횡단보도 중간에 멈춰 서고야 맙니다. 신발을 주우려고 몸을 숙이던 그 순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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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처 주저앉아 있는
아이고, 안 돼.
아이고.
아이를 보지 못한 차량 한 대가 아이를 덮치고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말았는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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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차 밑에 깔린 아이를 그대로 끌고 차량은 수미터를 지나서야 멈춰섰는데요.
아우. 애 울음소리가 들리는데.
그런데 이때 제일 먼저 한 남성이 차량으로 달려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현장에 도착해 한시가 급박한 상황이란 걸 단숨에 파악한 남성, 바로 이분입니다.
아우. 저 지금 차를 어떻게 앞으로 가고 뒤로 갈 수도 없는 상황이네요.
그럼요.
아이고.
뛰어가서 밑을 쳐다봤어. 그러니까 애가 이렇게 우겨져가 있어.
아우.
엎드려 가지고 이래갖고 차가 이래가 딱 누르고 있으니까 꼼짝달싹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 막 사람을 불렀어요.
잠시 뒤 차량 주위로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하는데요.
야.
그러더니 모두가 합심해 무거운 차를 들어 올립니다.
그렇죠. 저건 한두 사람으로 안 되거든요.
예.
울컥하네요.
아우.
애가 나왔다.
한 마음으로 차를 번쩍 들어올린 시민들,
나왔어요.
와.
드디어 아이 구출에 성공했습니다.
아우.
아이를 구조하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뿔뿔이 흩어졌던 시민들, 정말 이분들이 시민 어벤져스입니다.
같이 승용차를 들어주셨던 분들은 서로 아시는 분들이에요?
아니, 모릅니다. 근데 한 분은 제가 알고 있고,
다 어떤 분들이에요? 아, 그럼 뭐 지나가시던 분들이에요?
예. 예, 아직까지는 살만한 세상입니다. <laughs>
그러네요.
아휴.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유.
제일 처음 차량으로 달려갔던 안가판 씨는 보호자가 올 때까지 아이를 꼭 끌어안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아기가 다치지를 안 하고 건강하게 그냥 무사하니까 그게 제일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이고, 참.
그 뭐 다른 것보다는 그 고귀한 생명 아닙니까? 그 어린 게 안 다치고 건강하게 그냥 일어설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기분 좋아요.
여러모로 참 감사하네요. 예.